지금 아침 시간인데 차가 엄청 많아요. 유동인구도 상당합니다. 지금 최근 한국부동산감정원에 따르면 약 5년간 한 달도 빠짐없이 지속적으로 지가가 상승된 지역이 청담동입니다. 그로 인해서 재력가들이나 아니면 유명 연예인들이 청담동에 있는 부동산을 소유하려고 많이들 노력하고 계시죠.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청담동의 빌라, 반값 빌라. 지금 내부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 중심지에 그것도 강남권 중에 찐이라고 불리는 청담동에 소재한 빌라가 현재 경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남구 청담동의 경우 땅값이 건물값을 앞지르는 최대의 입지이며 고급 인프라가 밀집된 대한민국 핵심 지역이죠. 그럼 우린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뭐야, 말도 안 되게 비싸겠다. 최소 아파트 한 채 값은 하겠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죠. 자, 금액을 들으면 귀를 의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방에 있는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는 금액, 최저가 2억 5천만 원에 청담동에 소유한 빌라를 매입할 수 있습니다. 금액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상황이죠. 자, 그럼 어떤 경매 물건인지 대장 옥션을 보면서 보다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 물건의 소재지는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해 있으며 물건 종별은 다세대 빌라입니다. 대지권은 5평이며 그 외 건물의 전용 면적은 7.57평이죠. 분양 면적으로는 약 10평 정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3억 1,300만 원부터 시작하여 현재 1회 유찰된 2억 5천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청담동의 경우 강남 핵심 입지이기에 토지 평당가만 무려 1억 원이 넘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오늘 경매 물건의 토지 면적은 약 5평으로서 주변 시세 대비 최소 반값에 매입 가능한 매력적인 경매 물건이죠. 그 외 총 4층 건물 중에 1층이며 현황상 1층은 필로티 구조로 2층에 소재해 있습니다. 또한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2년도로 준신축급의 컨디션까지 확보하고 있죠. 자, 그럼 낙찰 후 인수되는 권리사항이 있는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최초 설정된 권리는 2014년도 6월에 설정된 근저당이 가장 빠른 권리이며 해당 권리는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 외 한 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말소 기준 권리 설정 일자인 2014년보다 후순위로 전입하였기에 인도명령 대상자에 속하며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이 없는 깨끗한 경매 물건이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경매물건지 주변 입지 및 일반 매물의 시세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물건지 주변으로 강남구청역 및 청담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소재해 있어 교통의 편의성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외 학교, 공원, 청담동 명품거리 등이 혼재되어 있어 지속적인 수요층을 확보할 수 있는 입지에 현 경매 물건이 소재해 있죠. 추후 수도권 광역철도 개통 예정에 대한 호재가 있어 지속적인 가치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부가 설명이 필요하지 않는 압도적인 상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반 매물의 시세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경매 물건보다 약 3평 정도 큰 11평의 빌라의 경우 매도가 6억 원에 구성되어 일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외 경매 물건과 다소 비슷한 평형대 8평의 경우 인테리어를 진행한 후 매도가 6억 3,500만 원에 나온 일반 매물도 존재하죠. 즉, 건축된 지 약 10년 정도 된 빌라들의 경우는 약 6억 원대의 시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경매 물건의 적정 시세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빌라 시세 대비 약 30% 저렴한 금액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면 최소 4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그럼 현 경매 최저가 2억 5천만 원 대비 최저 1억 5천만 원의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대한민국 중심지에 소재한 빌라 경매 물건을 대장옥션을 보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총 요약해보면 강남구청역 및 청담역 등이 근접되어 있으며 각종 인프라의 구성으로 꾸준한 수요층이 존재하는 경매 물건입니다. 또한 주변 빌라 시세 대비 약 50% 반값에 취득할 수 있기에 낙찰 즉시 무조건 이기는 안전마진까지 확보할 수 있죠. 하지만 현장에서만 볼 수 있는 치명적인 하자가 있다면 투자 손실을 볼 수 있기에 제가 직접 경매물건지를 방문하여 전체적인 컨디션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강남구 청담동에 소재한 빌라 경매 물건 현장으로 지금 바로 출발해 보시죠. 자, 드디어 경매 물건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가슴 아픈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즉, 이 근처에 있는 부동산을 제가 입찰했었는데, 경매로 입찰했었는데 폐찰한 뼈아픈 기억이 있는 곳이죠. 자, 여기 보이시는 이 근생 건물이 작년 11월에 약 50억 상당으로 경매가 진행됐던 부동산입니다. 지하 2층, 지상 4층으로 건축된 올근생 건물이며 토지 평수는 50평으로 경매가 진행됐습니다. 토지 평당가로 따지면 평당 1억 원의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이었죠. 지금 아침 시간인데 차가 엄청 많아요. 유동인구도 상당합니다, 지금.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촬영하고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경매 물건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뭐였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코너를 잡고 있어서 지하 2계층은 용적률에 적용을 받지 않고 높게 건축된 건물이었습니다. 이게 이종일반 주거지역이었거든요. 용적률이 200%가 넘어서 인센티브를 받아 건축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지하 1층은 지상 1층으로 보이는 그런 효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풍부한 임대차 구성이 가능한 경매 물건이었죠. 그로 인해 입찰 인원은 약 120명이 들어왔으면서 102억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평당 2억 원이 넘겨서 낙찰이 된 케이스면서 아마 임대 수익률을 보기보다는 토지의 지가 상승폭을 보고 미래 가치형 투자를 진행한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저는 사실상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제가 가치를 부여해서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부여해서 수익이 나오고 결정적인 수익을 딱 정해놓고 하는 게 좋지, 이렇게 가치형 투자는 그렇게 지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높은 입찰가로 입찰하진 않았는데 102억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상당히 높은 금액에 입찰했죠. 이처럼 환금성이 뛰어나고 미래 가치가 풍부한 입지에 우리 빌라 경매 물건도 존재합니다. 해당 이면도로 진입해서 도보 5분 정도로 걸어가면 바로 나오니까 물건지로 출발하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시죠. 자, 오늘 말씀드릴 경매 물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소재한 경매 물건입니다. 즉, 투기적 거래가 성행하거나 향후 지가 상승폭이 빠르게 반등할 것 같다, 이런 지역들은 토지 허가거래제로 묶이게 됩니다. 이런 지역 내에서 부동산을 일반적으로 매매한다면, 매입한다면 관할 지자체에다가 허가를 받으셔야 합니다. 만약 허가를 받지 않고 매입한다면 거래는 무효화로 바뀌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투자하는 부동산 경매는 이런 지자체의 허락 없이 청담동에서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적법하게 매입할 수가 있습니다. 즉, 토지 허가거래제를 적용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로 인해 단기적으로 낙찰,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고 청담동에 있는 부동산을 단기적으로 수익화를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최근 한국부동산감정원에 따르면 약 5년간 한 달도 빠짐없이 지속적으로 지가가 상승된 지역이 청담동입니다. 그로 인해서 재력가들이나 아니면 유명 연예인들이 청담동에 있는 부동산을 소유하려고 많이들 노력하고 계시죠. 또한 교통의 편의성이 타 지역 대비 월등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현, 삼성, 강남 등 주요 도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출입이 가능하죠. 그로 인해 전월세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런 지역에서 지방이나 수도권에 살 수 있는 빌라 금액대에 2억 5천만 원대의 청담동의 빌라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상황이죠. 자, 우리 경매 물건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건물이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2012년도에 사용 승인돼서 10년 된 건물이라고 보여지지 않을 만큼 외관상의 관리는 잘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부 이렇게 언덕이 위에 소재해 있어서 1층 필로티를 뺐거든요. 그래서 1층이지만 2층에 가까운 조망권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오다 보시면 한 집 걸러서 한 집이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하고 있어요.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쪽도 지금 신축 개발하고 있어서 공사 소음이 약간 들릴 수 있습니다. 즉, 풍부한 회사원들의 임대 수요가 꾸준한 곳이죠. 여기 아까 잠깐 봤는데 젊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계속 들어가시거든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여기 근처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원룸형 형태로 실거주를 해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청담동에 빌라를 소유한다. 아니, 청담동에 이 해당 빌라 깔고 앉아있는 5평 토지를 소유한다. 이 사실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상황입니다. 친구들이랑 혹은 주변 지인들이랑 식사하시다가 요즘에 뭐 재테크 뭐해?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그러면 투명스럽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경매로 청담동에 자그마한 빌라 하나 샀어. 이러면 주변 친구들의 시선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상징성을 가진 서울 중심지이며 소유만으로도 충분히 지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경매 물건으로 진입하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자, 현재 이렇게 분리수거함을 쓰고 있거든요. 이쪽에다 분리수거를 하시는 것 같아요. 페트병만 버려주세요. 이런 그물막도 설치가 돼 있죠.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배출해라 라고 잘 돼 있고요. 외부 차량은 견인을 하겠다. 주차는 총 3, 3, 여기까지 하면 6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중주차라 좀 불편함이 좀 존재하겠네요. 자, 위에 10년 된 건물 치곤 뭐 크게 물이 새거나 텍스가 깨지거나 이런 상황은 보여지진 않습니다. 아침인데 차량이 많이 배치되어 있네요. 출근할 시간인데. 자, 여기는 우편함이고요. 우리의 경매 물건은 1층 103호입니다. 여기거든요. 근데 우편물이 하나도 없네요. 즉 지금 임대차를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 경매 물건지 정보상에 보면 5천에 40만 원이시거든요. 여기 청담동 주변이 월세 100만 원이에요. 근데 지금 반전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증금이 좀 높고 월세가 좀 낮게 책정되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우편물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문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계단도 있어요. 후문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계단도 존재한다. 오토바이랑 자전거도 존재하고요. 외관상 상태는 그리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내부 상황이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청담동의 빌라, 반값 빌라. 지금 내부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승강기가 있어요. 승강기가. 이야, 승강기 있는 빌라인데 2억 5천. 청담동 중심에 있는데 매력 있습니다. 최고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량 현황표가 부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층간소음 좀 주의하자, 같이 배려하며 살자. 그리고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는 여기다 입금시켜라. 최근 들어서 배달음식 먹고 내용물을 그냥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 보고 있대요. 그래서 과태료 부과할 예정이니까 분리수거 꼭 좀 해달라 라는 안내문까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관리를 하고 있는 빌라라는 거죠. 관리가 하지 않으면 이 빌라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빠르게 당합니다. 관리가 되고 있어서 해당 계단도 있거든요. 계단 상태 보면 좋아요. 뭐 타일이 깨지거나 파손된 흔적은 없습니다. 자, 우리는 물건은 1층이니까 바로 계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계단 상태 괜찮습니다. 여기 보면 1층에는 사실상 지층이 주차장 필로티로 뽑아갖고 1층은 총 4개 호실이 세팅되어 있어요. 101호, 102호, 103호, 104호. 우리 경매 물건 여기죠. 103호. 현관에 뭐 붙어있는 게 없기 때문에 거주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강아지가 옆에 있으시니까 우선은 엘리베이터 타고 상부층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3호까지 봤고요. 승강기를 타고 위에 상부에 누수 흔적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강기 상태 좋아요. 승강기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이게 지금 11인승인데 2억 5천짜리 빌라에 승강기 청담동에 있는데 승강기가 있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1층이기 때문에 사실상 승강기 탈 리는 없지만 승강기 존재 자체만으로도 빌라의 매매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긴 4층이고요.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요. 안에 내부의 구조도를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옆에 호실에서 강아지가 너무 짖어갖고 피해드릴까봐 4층으로 올라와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1층 103호는 약 7평이면서 안에 내부 구조도는 원룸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존재하며 욕실이 별도로 구성되어 있죠. 그 외 발코니 확장으로 서비스 면적을 더욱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청담동 주변에서 업무를 진행 중인 직장인분들의 거주 수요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다세대 빌라입니다. 자, 그럼 옥상의 방수 상태가 어떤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강아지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아주 우렁차죠, 강아지가. 아주 우렁차다. 옥상 상태는 괜찮고 여기 뭐 적재된 것들도 많이 없고요. 상태는 매우 양호합니다. 열려있네요, 옥상. 옥상 방수만 봐도 이 건물의 구조를 알 수 있어요. 수리할 항목이 있는지. 이거 보세요. 안에 계단이 있더라고요. 열니까 파놨어요, 여기다가. 이게 이거 안 열리니까. 자, 내부 현황은 좋다. 방수 상태가 상당히 좋다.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오시다가 이거 보셨어요? 저 잠깐 봤는데 뭐 보세요. 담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죠? 라이터랑 담배 있나? 있어. 담배 많아. 그러니까 여기다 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태우시는 것 같아. 아이스 시원한 거 피시네요. 맨솔, 그죠? 잘 갖다 놓고. 그러니까 옥상에서 담배를 태우시는 것 같은데 잘 버려야 되는데 아니나 다르게 들어오자마자 보니까 이렇게 담배꽁초들이 바닥에 너무 많이 있어요. 네, 담배 태우시는 건 좋은데 이게 잘 버려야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게 매트를, 잔디 매트를 좀 깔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젠 다 갰습니다. 이렇게 다 개놨고 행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뭔지 모르지만 뭔가 화분이, 식물이 경작되다가 관리를 안 한 모습도 보여집니다. 근데 뭐 바닥에 물이 고여 있거나 심각한 크랙이 있거나 이런 거는 없어요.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엔 똥이 있고요. 똥이 있죠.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똥도 있습니다. 라이터 왕국이에요. 라이터가 너무 많아. 라이터도 많고 담배꽁초도 많고. 아, 옆에 이 건물이 잘 지었어요. 아주 유니크하게 청담동스럽게 잘 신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청담동 주변을 보면 유니크한 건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 수집해요. 사진 찍어갖고. 왜? 제가 매년 신축만 5개 내지 10개 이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감성적인 모델로 건축된 리모델링을 보면, 이미지를 보면 항상 참고하려고 매일 임장하면서 투자의 스킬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현장 속에 부동산의 인사이트가 숨어져 있으니까 항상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신축이에요. 리모델링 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이 다 유니크합니다. 이걸 보고 청담스럽다, 청담스럽다 이런 이유가 있어요. 그죠? 자, 밖에니까 마스크를 벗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상태 괜찮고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남구 청담동에 소재한 반값 빌라 경매 물건을 현장까지 방문해서 전체적으로 전달드렸습니다. 10년 된 건물이라 일부 하자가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방문했는데 외관상이나 내부에서 봤을 때는 준신축급의 컨디션을 그대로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 직장인 수요들에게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는 평형대의 빌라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 가족 단위를 구성하기에는 다소 미흡한 평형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청담동 주변 로데오거리나 명품거리 여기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직장인 수요인 분들에게 월세를 통해 수익화를 만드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참고하시면서 오늘 경매 물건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청담동 주변에 약 8평 정도 되는 빌라 원룸의 임대 시세는 약 월세 100만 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증금까지 받는다면 현재 경매 물건에서 약 수익률은 10%를 육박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매월 나오는 현금 흐름 100만 원, 그리고 향후 올라가는 지가 상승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우량한 경매 물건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매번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로 고가 낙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현 최저가니까 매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철저한 임장조사를 통해 시세를 파악하고 급매보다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들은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꼭 한 번 정도는 만나게 됩니다. 월급은 한정적인데 비싼 명품을 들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값비싼 외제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죠. 그리고 한 끼 식사보다 비싼 커피를 먹으면서 인스타에 올리고 셀럽 감성을 막 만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을 자세히 보면 매사에 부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이 만약에 본인에게 닥친다면 무조건 남 탓을 해요. 아니면 본인이 살아온 환경 탓을 하면서 안 되는 이유를 자기화해서 합리화를 진행하게 되죠. 자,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부자처럼 보이는데 우리 인생을 집중하는 게 아니라 진짜 부자가 되셔야 합니다. 진정한 부는 내가 일할 수 있는 하루에 24시간을 시간을 무한정 늘려서 지속적으로 수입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즉, 내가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게끔 만드시는 구조를 꼭 세팅하셔야 되죠. 이것이 자본소득이면서 이 시작점은 아주 작은 소액 경매부터 시작한다는 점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시작을 함께하며 부자의 길을 같이 동행하면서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